열왕기하 8장의 말씀을 이 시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권속과 함께 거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명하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 권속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돌아와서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씀하여 가로되 너는 엘리사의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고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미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가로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고한지라. 왕이 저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가로되 무릇 이 여인에게 속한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다메섹에서 갔을 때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혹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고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의 이 병이 낫겠나 물으라. 하사엘이 드디어 맞으러 갈새 다메섹과 모든 아름다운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약대 40에 싣고 나아가서 저희 앞에 서서 가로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어 가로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가서 저에게 고하기를 왕이 정녕 나으리라 하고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가 정녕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저가 부끄러워하기를 쏘아보다가 우리 하사엘이 가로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저희 성을 불에 놓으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메어치며 아이뱀 부녀를 가르리라. 하사엘이 가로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관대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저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대답하되 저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정녕 나으시리라 하더이다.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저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유다 왕 여호사밧이 오히려 위에 있을 때 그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을 치리하니라. 저가 이스라엘 왕들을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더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 아내가 되었음이라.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저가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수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막 관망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 장막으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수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날까지 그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였도다. 여호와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열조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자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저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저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왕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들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멘. 효화행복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과 악의 영향력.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그것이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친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뜻을 쫓으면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다. 본장은 수넴 여인이 기업을 회복하고 하사엘이 엘리사의 예언대로 아람 왕으로 등극되며 남유다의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대를 이어 왕위에 오르는 장면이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람을 존귀하게 여김으로 귀한 여인으로 불린 수넴 여인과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자손이지만 우상 숭배를 향한 여호람과 아하시야 왕의 대조적인 모습을 통해 신앙생활에서 환경과 만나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보게 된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권고에 따라 기근을 피하여 우상 숭배의 땅 블레셋으로 가서 7년을 거주한다. 그리고 안식년에 맞추어 자신이 거주하던 땅으로 돌아와 조상들의 기업을 되찾으려 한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자신의 집에 작은 방을 짓고 침상과 의자와 촛대를 마련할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뜨거운 여인이었다. 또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먼저 달려갈 줄 알았다. 그러나 남유다 여호람과 아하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타락의 길을 간 것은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이다. 지금 어떤 환경의 영향력 아래에 놓여 있는가? 혹시 환경을 탓하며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고 순종하면 어떠한 환경도 이겨낼 수 있다. 아멘. 얼마 전 제가 TV를 봤는데 그 TV에 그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름은 제임스 펠론이라는 교수인데 세 다리 의자라는 그런 이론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 이론이 무엇이냐면은 그 사이코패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사람이 이 뇌를 연구하면서 이 사이코패스는 이 자제력 또 이 감정을 공감하는 이런 공감 능력이 현저하게 이 뇌 기능에서 떨어진다라는 것을 이 교수가 이렇게 발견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는 이 교수가 자신의 뇌를 한번 찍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자신의 뇌를 찍어보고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사이코패스로 찍어봤던 그 뇌보다도 자기 뇌가 사이코패스에 대해 가장 가까워서 깜짝 놀랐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기는 그런 자기 뇌는 이렇게 사이코패스를 할 수 있는 뇌인데 자기는 사이코패스가 되지 않고 왜 이렇게 저명한 교수가 되었을까 하고 다시 연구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자기가 이렇게 사이코패스가 되고 나서 자신의 그 조상들을 삶을 한번 추적을 해봤대요. 그러니까 정말 자기네 조상들의 이렇게 살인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나는 왜 사이코패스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다시 연구를 해보게 되어지니까 그 세 가지 이렇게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사이코패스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성립되지 않으면 사이코패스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결론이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는 유전자. 아까 그 뇌가 이제는 사이코패스가 될 만한 그런 유전자를 갖고 있으면은 그렇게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유년 시절에 학대가 있었으면, 또 한 가지는 또 이거 불우한 성장 배경, 요 세 가지가 같이 있으면은 사이코패스가 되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사이코패스가 되지 않는다라는 좀 그런 연구 결과를 내놓게 되어졌죠. 뇌는 인간의 이 전 인격을 관장하기 때문에 뇌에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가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정서적인 안정, 즉 이 유년 시절에 마음의 평강이 이 사이코패스로 가는 그 길을 막았다라는 것이죠. 물질적인 뇌는 몸을 주장할 수 있어도 이 영혼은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것이 아마 이 교수의 이 이론을 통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환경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말씀에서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그러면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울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무겁게 여겨 이 마음이 하나님에게 기울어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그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예수님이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아가게 되어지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어찌하든지 한시라도 깨어서 우리의 마음 깨어있어 기도하기를 몸부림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마음의 평강함을 통하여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 아멘. 근데 우리가 한번 이쯤에서 한번 서로 인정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모든 인간은 선천적으로 악한 길로 빨리 달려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길로 빨리 달려가지만 또한 우리가 악을 행할 때 우리의 마음에는 또한 선을 행하지 못했다라는 죄책감이 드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죄인으로서 악으로 빨리 달려가지만 또 달려가는 그 마음 한편에는 그런 죄책감이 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로마서 2장 15절에서는 양심의 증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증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인간이 타락했을 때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선과 악을 분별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이 선악을 분별하는 마음이라고 하니까 이 선악과 그 사건에서 그 마귀가 하와를 유혹할 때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하리라는 이 말씀과 우리 헷갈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전에는 선만 알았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악도 알게 되어졌죠. 그런데 악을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보면은 더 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어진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선을 즐겨하지 않는, 선에서 무지하게 되어지는 그런 마음으로 변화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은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양심의 증거를 두어서 우리가 선과 악을 분별하게 하게끔 하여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끔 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공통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분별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무엇이냐면은, 모든 사람들은 도둑질하는 거, 살인하는 거, 거짓말하는 거, 그것을 나쁘다라고 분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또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만약에 인간이 이 단순 세포에서 진화하여서 오늘날에 이런 인간이 되어졌다라고 하면 선악을 분별하는 이 마음이 처음에는 없었던 이 마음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사회적인 이런 통념과 또한 이런 축적되어진 이 교육에서 과연 나온 것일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세상의 이 흐름은 어떤 것이냐면은 처음엔 안정되어졌던 것들이 시간이 흘러갈수록 불안정한 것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되어져 있는 것이 불안정한 것으로 변화되어지는 이 사회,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는 안정되어진 것들, 그렇게 우리가 선한 양심이라는 것들이 이 땅에 축적되어지고 쌓여져 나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류 문명의 발전이 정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인류가 문명이 발전되어지면 정방향으로 흘러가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인류 문명이 발전하면 그만큼 환경의 오염도 있고 또한 그 인구의 이런 증가를 통해서 우리 인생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졌다고 이 세상이 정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일까? 여러분들, 우리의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교육이 높아졌다고 우리가 정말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그 많은 지식을 통하여서 더 혼란스러워하고 또한 정의가 무엇인지 아리송해지는 그런 인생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정함에서 갈수록 혼돈으로 가는 것이고 또한 선에서 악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을 분별하는 이 마음은 인간 세계에 축적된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완전한 이 양심을 우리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족보를 보면 예수님으로부터 이 거꾸로 올라가서 아담에게까지 갑니다. 또한 이 아담의 그 이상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아까도 좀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에게 있는 이 선한 양심, 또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마음은 누구에게 온 것이냐? 완전하신 하나님이 아담에게 준 것이고, 그 아담의 그 후손이 대대로 그 선한 양심이 마음의 유전을 통해서 흘러내려와서 결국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선하다라고 하면 우리의 기도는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선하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도 필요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은 악하기에 우리에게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이 선으로 이끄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아무리 악한 환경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다 할지라도 마음을 지켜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순종하면 악한 세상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궁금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에게 성경의 말씀이 주어졌는데 왜 세상은 점점 악해지는 걸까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말씀이 운동력 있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6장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분란에 빠지게 되어지는데, 그 분란에 빠지게 되어지는 이유가 그 헬라파 그 여인들이 자꾸 구제에서 누락되는 것이에요. 빠지게 되어지니까 그들에게 원망과 불평이 생기게 되어졌죠. 그때 사도들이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해결책을 내놓게 되어졌냐면은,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여러분, 그때 그 사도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첫 번째는 기도하는 것이고 두 번째 말씀을 본다라고 얘기했지, 말씀을 보고 기도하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무엇이냐면은 기도의 우선순위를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영적인 운동력입니다. 그러니 기도는 영을 살아 숨쉬게 하고 영적으로 강한 힘을 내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기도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과연 그 말씀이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다른 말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아니고서는 기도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 말씀은 따분하고 지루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냥 환상의 소설과 같은 그런 책으로 읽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고 또한 능력의 말씀이고 달콤한 말씀이고 삶을 구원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무엇이라고요? 말씀, 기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기적이 되어지고 또한 능력이 되기 위해서, 또한 이 악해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를 계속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의사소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의사소통이다. 기도하는 사람은, 네, 이제는 안 따라오셔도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이길 이 성경 말씀이 주어져 있는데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악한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우리는 다 기도하죠. 기도하지만 개인의 삶 가운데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려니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많이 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각자 각자 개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허락하신 기도의 분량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에 10분 기도의 분량이 있고, 어떤 사람은 30분, 어떤 사람은 1시간, 어떤 사람은 3시간의 그 기도의 분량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기도의 분량들을 채워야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분별하고 하나님과 충분한 의사소통이 있어서 세상을 넉넉히 승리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말씀은 기도라는 보자기에 쌓여 있게 되어질 때 이 말씀이 능력 있는 말씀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는 것은 기도에 감사가 있는 것이고 또한 깨어있는 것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골로새서 4장 2절 다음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보의 기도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간구하라. 여러분, 여기서도 보면 우리에게 중보 기도하라, 또 마지막에 기도하라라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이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을 말하기 하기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복음 전하기 위해 무엇을 먼저 해야 된다고요? 기도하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보다 우선되어져야 되는 것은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가 넘쳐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에는 말씀이 정말 넘쳐나는 세대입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말씀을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만큼 기도는 높아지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노동입니다. 기도는 땀을 흘려야, 내가 수고하여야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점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듣는 것에 익숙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어색해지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에 익숙해졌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당연히 더욱더 익숙해지고 삶의 생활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게 되어지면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선함이 악을 이기게 되는 그런 복된 세상이 저희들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면은 나와 가정과 나라는 행복한 행복한 세상으로 변화되어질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이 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기도의 분량들을 채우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에 대한 갈망함이 있고 그 기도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풀어낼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 무감각함이 또한 아버지 영적인 또한 이런 분별하지 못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한 아버지 질병으로 근심하며 또 아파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강건함이 모든 가정과 개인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